편입니다.
사 편. 참, 잠시만요.
제가 사, 오 편, 오 편까지 이어질 예정인데요.
네. 사 편까지.
십 편까지 이어질 수도 있어요.
사 편까지.
제발 십, 제발 사 편까지 있었삼지.
요구르트? 요구르트 아줌마.
저기 밖에, 여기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. 따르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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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르. 잠시만요. 잠깐만. 여기 일단 나와보세요. 빨리 나오라고. 나와. 일단 나오고 있으세요, 유튜브에. 자, 거기 아저씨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니, 빨리 도망쳐. 도망치겠습니다. 도망쳤습니다. 자, 이거를 갖고 왔거든요. 짜자자자자. 이거를 갖고 왔어요. 따고 싶어요. 따고 싶어요.
이제 이걸 다 먹었다.
빼고 싶어요. 빼고 싶어요. 아, 잠깐만요. 잠시만요. 누가 좀 도와줘! 이거 좀 까줘.
어? 까줘?
까줘 이거? 어. 그 크롱이.
아, 너무 아프다. 이거 안 돼,
이거 이거 하나 까고요.
이건 깠는데.
쪼쪼쪼쪼. 짜잔. 이거
안녕, 난 크롱이야. 크롱, 크롱, 크롱. 너무 이상한데? 너무 애기 같아.
시우야 줘봐.
아, 우리 친구 같잖아.
어디 가는지 한번 봐볼게. 아, 여기로 보여주면 되죠. 대답이. 저는 창밖 다시 어떻게 하나요? 누가 깠어요?
저요.
다 깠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나?
저, 저, 저 사람을 저는
어?
네.
할머니 어디 갔어? 이걸로 먹을까?
뽀롱뽀롱뽀롱 사과, 사과 맛
우리 유튜브 찍고 있어.
콜라가 있습니다. 콜라.
우와, 이거 안 되는데? 나 힘이 안 세.
저 이거를 한번 흡입해 보겠습니다.
자, 보여주셨네요. 탄산인가요, 그거?
차가 아니에요.
됐습니다.
먹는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.
네. 감기 걸렸나?
그거 비염이에요.
뭔 소리야? 나 감기 걸렸나 봐.
빨리 이거 좀 먹으세요.
네.
에, 갑자기.
에이, 맛있다. 에이.
잠깐.